오늘 또 폭설 결빙으로 인해서 각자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새벽기도 진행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40장입니다. 출애굽기 40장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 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둘째 해 곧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넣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놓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즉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을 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출애굽기 40장, 출애굽기에서 맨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장은 성막을 다 지어놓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모세와 아론 그리고 여러 성막 기술자들 그리고 12개의 지파가 성심껏 정성을 다해서 성막을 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구름과 같이 임하시는 것을 보고 움직였고 밤에는 불이 대신해서 그곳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그 시간에는 쉬고 다시 또 구름 기둥이 여호와 하나님과 더불어 이제 임하실 때에 이스라엘 민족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이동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 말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2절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그 회막을 세우고 이 성막과 함께 예배드리고 전진하고 이동하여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가라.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날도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하루를 살아라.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루의 모든 일정을 시작하라. 우리가 새벽 기도로 사실은 이제 매일같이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 성경에도 새벽 기도라는 이름은 없습니다만은 새벽에 한번, 저녁에 한번 번제를 드렸어요. 그래서 상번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그 번제와 더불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루의 모든 일정들을 살아갔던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매우 중대한 의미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에도 함께 하셨고 또한 시내산에서도 말씀도 주시고 율법도 주셨는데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는 모든 과정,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길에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냥 이동하면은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성막과 함께 말씀과 더불어 예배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도록 만들어 주셨을까? 그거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없이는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죠. 우리가 실은 지난주 또한 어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또한 성막을 지게 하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 이 성막과 이 십계명, 계명을 주신 목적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시는 교훈의 말씀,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주일 예배 빠지지 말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한 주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새벽 제단을 쌓고 하루의 모든 일정을 맡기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또한 어려움이 있을 때 물도 주시고 배고플 때에 만나도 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을 때에 메추라기도 주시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생기기도 하지요. 질병이 생기기도 하고 다른 어떤 이민족의 침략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러한 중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성막을 앞세우고 그 전쟁에 나가서 모두 다 승리를 합니다. 이러한 전쟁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싸움을 이스라엘의 민족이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전쟁을 대신해 주시는 그야말로 거룩한 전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성막 그리고 예배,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은 이야기지만 두 번째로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자, 이 예배가, 이 기도가 또 이 성막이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하죠. 예배, 기도, 이 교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예배와 더불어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뭐 그냥 예배만 드리면 무조건 다 되나요? 그런 게 아니죠. 허투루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 그 예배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뭐 한참 후대에 또 말씀을 읽겠습니다만은 사사기 시대 악한 제사장 엘리, 또 그 악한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블레셋 민족이 쳐들어왔을 때에 패배하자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뭐냐? 하나님의 법궤를 앞으로 갖고 가지 않아서 우리가 패배했다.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법궤를 앞세워서 전쟁터에 나가요. 근데 승리하지 못하고 패배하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음을 당하고 법궤는 블레셋 민족들에게 빼앗기는 아주 수모를 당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은 무조건 법궤를 들고 나간다, 예배를 하고 나간다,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가 돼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치며 살아갈 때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34절에 있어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하나님의 영이 성막에 충만하매. 신약시대의 표현으로 얘기를 해본다 보면 성령이 충만할 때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이고, 성령이 충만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법궤를 앞세우며 전쟁터에 나가긴 했지만 성령에 충만하지를 못했어요. 결국에는 본인도 죽고 이 법궤도 빼앗기게 되는 수모를 당하다가 다윗 시대에 이 증거궤가 다시 다윗성, 시온성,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는 그러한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커스는 뭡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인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은혜를 우리가 온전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주님 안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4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들이 36절을 보면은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아니할 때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더라. 구름 기둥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는데 그때에 이동을 했다는 얘기고요. 구름 기둥이 떠오르지 않았을 때에는 그 자리에 머물렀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각 가정에서 예배하고 하루를 출발합니다만 교회로 모이지는 못했습니다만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속에 담으시고 하나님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다짐을 하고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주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출애굽기 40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막을 봉헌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광야를 뚫고 가로질러 나가는 그러한 은혜의 말씀을 오늘 읽었습니다. 출애굽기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 말씀을 저희들이 읽었나이다. 오늘 또 우리들의 인생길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동행하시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오늘 하루도 이기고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며 하루를 출발할 때 복내려 주시옵시고 동행해 주시옵시고 만나는 사람, 주어진 시간, 주어진 일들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날씨가 춥고 결빙으로 인해서 길이 미끄럽습니다. 안전사고로부터 또한 질병사고로부터 지켜주시옵시고 또 날씨도 춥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 해야 되는 모든 일들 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오늘 또 말씀 듣고 하루를 출발하는 주의 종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영과 진리로 생명 살리는 교회 성도, 교회 나라 가정 세계 평화 위에 2024년 기도 제목, 우리 모든 세대들 태신자 환우들 위해서, 또 어제는 큰 불이 충남 서천 시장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200여 개의 점포가 다 불에 탔다고 하는데요. 큰 사건입니다. 피해를 당한 우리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